혹시 아침 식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? 발뮤다 더 토스터는 단순한 토스터기를 넘어 빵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손길로 불릴 만큼 뛰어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물을 약간 넣어 스팀으로 빵을 데우는 독특한 방식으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빵을 만들어냅니다. 특히 크루아상이나 바게트를 갓 구운 것처럼 되살려주어 감동을 선사합니다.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며 직관적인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죽은 빵도 살린다 는 찬사를 받을 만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발뮤다 더 토스터는 아침 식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후에는 일반 토스터기로는 절대 만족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만족도 100%의 제품으로 주변에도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